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로엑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제로엑스 같은 경우에서는 한때 끼가 있었던 그런 코인이죠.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삼월 달에 코인 시장이 좋을 때 역시나 이 제로엑스 역시나 어, 상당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마치 용이 하늘로 수직 상승하듯이 승천하듯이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상당히 탄력적이었다, 끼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아쉽게도 거래량이 증가할 때는 탄력적인 모습이었지만 역시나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지금 제로엑스도 힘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나마 이제는 다행인 거는 어느 정도 하방 경직성이 나오면서 브레이크가 걸렸고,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이제는 단기적인 박스권 안에서 등락을 거듭할 수 있는 그런, 어, 이 흐름이 지금 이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제로엑스 같은 경우에서는 그동안 이십일선을 이탈하면서 이 이십일선이 지지에서 저항으로 바뀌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반등이 나오다 보니까 이십일선에서 밀리고, 또다시 반등 나왔는데 이십일선에서 밀리고, 또 반등 나왔는데 어때요? 이십일선에서 밀리죠. 그만큼 지금 이 이십일선 저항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지겨울 정도로 강조를 해드리지만은 이럴 경우에서는 이십일선을 돌파하기 전까지 거들떠 보면 안 된다. 못해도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지지받는 흐름이 나와야지만 이 제로엑스가 어느 정도 이제는 하락을 멈추고 우상향으로 반등을 모색하는 그런 구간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런 이십일선 이런 패턴을 빨리 찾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수익도 그리고 손절도 빨리 할 수 있고 매매 타점도 여러분들 기가 막히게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 제로엑스 같은 경우에서는 보시게 되면은 이십일선 돌파하는 순간 거래량도 증가하고 있고요. 지금 확대해서 보게 된다라면은 양봉 캔들일 때 거래량 들어오고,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 아, 줄어들었죠. 여러분들 일반적인 흐름은 거래량이 증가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이 코인 가격도 상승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가-, 어, 거래량이 줄어들면은 코인 가격도 조정을 보이는 것이 일반적인데, 지금 이 제로엑스 같은 경우에서는 어때요? 자, 거래량 증가할 때는 탄력적인 모습이었지만은 거래량 줄어드는데 지금 빠진다 안 빠진다? 안 빠진다. 그냥 옆으로 캔들을 하나씩 붙이면서 기간 조정이 나오고 있다. 보통적으로 거래량이 줄어들면 기간 조정이 아니라 가격 조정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기간 조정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은 이 구간에서는 누가 관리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누가 누구예요? 바로 고래 세력들이겠죠. 자, 고래 세력들이 이거를 지금 관리에 나서고 있고 또 한 가지 더 있어요. 그게 뭐다? 바로 매집입니다. 자, 즉 그렇다는 것은 현재 이렇게 단봉 캔들로 어, 이 고래 세력들이 매집하는 그런 단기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충분히 또 한번 탄력적인 모습으로 끼가 나올 수가 있다. 오버슈팅을 우리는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만큼 지금 이 제로엑스는 어, 골든크로스 마-, 나타나고 그동안 이십일선 저항선을 돌파하면서 골든크로스와 함께 거래량이 증가했고 더군다나 거래량이 줄어드는데 안 빠지고 있으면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고래 세력들이 매집하고 관리하는 구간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된다? 긍정적인 시그널이 지금 상당히 많이 포착되고 있는 만큼 이 제로엑스는 여러분들 오버슈팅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칠백 원, 팔백 원, 이 팔백 원에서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데 다시 한번 급등하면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짧게는 여러분들 천 원이고요. 추가적으로 충분히 천오백 원, 이천 원까지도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어요. 더군다나 우리에게는 뭐가 있다? 지금 반감기 이벤트 그리고 금리 인하 발표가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기다리고 있죠. 물론 이 금리 인하가 언제 될지는 몰라요. 하지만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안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발표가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즉 금리 인하 발표하면 어떻게 돼요? 코인 시장이 좋아지고 코인 시장 좋아지면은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인 제로엑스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이때 상승했었던 폭보다는 차트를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은 이 제로엑스 여러분들 과거에 이 모습이 또 한번 연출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끼가 있는 코인이고 단기적으로 본다라면은 직전 고점에 있는 매물대 이천 원까지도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로엑스 현재 구간에서는 손실보다는 여러분들, 어, 얻을 수 있는 게 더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만큼 지금 장파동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이 충분히 오버슈팅 나올 수 있는 현재 구간이기 때문에 제로엑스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제로엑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제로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제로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